진심입니다. 여러분, 이분의 말씀을 한번 직접 들어봅시다.
저는 장현동에서 50년 동안 산 사람입니다. 그리고 저는 2020년도에 자유통일당을 찍었습니다. 그리고 손꼽아 기능에서 2024년도에도 저희 집사람과 손잡고 가지고 자유통일당을 찍었습니다. 저는 자유통일당에 당비를 내고 있습니다. 저는 자유통일당을 배신하지 않습니다. 자유통일당이 우리나라를 살리기 정당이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제가 보니 손 떨려서 딴 데 찍을 수도 있는데 지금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68년생입니다.
그러면 56이네. 네, 떨 리가 없네요. 떨 리가 없어요. 이분은 확실합니다. 여러분, 이 지역에서 0표 나온 데서 10표가 나왔어요. 그리고 한 표 나온 데서 32표가 나왔어요. 세 표 나온 데서 10표가 나오고 10표 나온 데서 20표가 나오고, 여러분, 제가 직접 내려가서 확인한 것입니다. 여기서 부산에서 엄청나게 지금 올라왔는데 월요일부터 부산부터 우리 선거를 밝혀야 합니다.
자, 빵표, 한 표.